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이백팔십일 번은 이 글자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이 글자는 끽반이라고 얘기하고요. 밥을 먹는다의 뜻입니다. 우리나라 국어 사전에도 등재가 되어 있는 글자이고요. 중국어로는 吃飯 혹은 광동어로 食飯이라고 예, 뭐 흘반, 식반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끽반을 가져온 네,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중화요리 중에 하나인 짬뽕의 어원이 끽반 혹은 식반 혹은 흘반에서 왔을 수 있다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간략본 영상이니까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끽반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먹을 끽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서 십이 획이고요. 밥 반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삼 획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는 예, 밥을 먹다의 뜻이지만요. 자, 끽반, 예, 국어사전에도 보면 그냥 밥을 먹는다고 되어 있는데 짬뽕이라는 단어가 이 단어에서 왔다라고 여러 가지 설들 중에 하나가 있는데 저는 그 설을 중심으로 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짬뽕을 우리나라에서 예, 검색을 해보면 중국 요리 하나고 이러이러한 요리다, 비슷한 말이 초마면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초마면은 실제로 우리나라 군산 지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네, 짬뽕 대신에 쓰이던 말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없어졌죠. 국어 이 자료에서 보면 순화한 용어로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지만 성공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우리 짬뽕이라고 하면 서로 다른 것을 뒤섞는다라는 뜻도 있죠. 재미있는 것은 일본어의 짬뽕을 찾아보면 네, 서로 다른 것을 뒤섞는다의 뜻도 일 번과 이 번 뜻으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해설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짬뽕이란 말이 우리나라와 똑같이 네, 중화요리의 짬뽕, 물론 우리나라처럼 맵거나 빨갛지 않습니다만 나가사키 짬뽕을 이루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를 서로 다른 것을 뒤섞는다의 뜻도 일본어에 있다. 이 정도로 일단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짬뽕이 왜 밥을 먹다 해서 왔느냐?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그 복건성의 민남어를 보면 예, 짜뻥, 짝뻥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짝뻥. 예, 실제로 들어보면 짝뻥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짝뻥하고 짬뽕하고 비슷하다. 왜 근데 이게 그 요리가 됐는지에 대해서는 설명드리지 않고 해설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끽반이라는 표현, 네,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있는데 밥을 먹다의 뜻 혹은 중국 사신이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 그대로 예, 예, 옮긴 예, 예는 있습니다만 이게 짬뽕의 어원으로 뭐 작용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신문에도 예, 표제어에는 없는 것 봐서는 일제 강점기에는 끽반이란 용어, 짬뽕이란 용어 둘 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하지 않았던 것이 아닌가 싶은 네, 생각이 듭니다. 자, 끽반이란 말 중국어로는 吃饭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거를 뭐 식반이라고 해서 예, 그 민남어, 그러니까 복건성에서는 네, 짝붕, 그 다음에 뭐 광동어에서는 색뻥, 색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일본 사람이 듣고 짬뽕이라고 했다라고 하는 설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어로는 뭐 킥빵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뭐 짬뽕 이런 이렇게 씁니다. 참고로 일본어 짬뽕은 가타카나로도 쓰고 히라가나로도 씁니다. 히라가나의 경우에는 원래 있던 말로 보시면 되겠고, 물론 그것도 중국어에서 왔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만, 자, 그 다음에 가타카나로 쓰면 이거는 나가사키 짬뽕 할 때 그 중국 음식 짬뽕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이백팔십일 번째 컨텐츠는 먹을 끼자, 밥 반자, 그래서 끽반, 밥을 먹다에서 엉뚱하게도 나가사키 짬뽕의 짬뽕의 어원이 된, 그죠? 예, 끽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일단 설명드릴 건 여기까지고요. 좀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